그렇다는 걸 좀 아셔야 돼요. 동의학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동, 동의학이 어떠냐면은 침, 뜸, 부항이에요. 예? 아까 부항 얘기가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어요. 이걸 가지고 뭐냐면은 사혈이라고 해요. 근데 이 원리가 전 세계에 말입니다. 이런 원리를 갖고 있는 민족은 인도에 좀 있고 몇 군데는 없어요. 서양에는 이게 이 원리가 없습니다. 왜? 거기에는 대항의 원리고 우리는 조화의 원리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죠?
네.
우리는 조화의 원리야. 그리고 우리라는 말은 조화지, 우리라는 말이 조화야. 그리고 대항 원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형, 형상의 민족이지, 어? 나와 너의 민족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원리가 우리가 전 세계에 나가서 요새 애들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이게 일 등 아닙니까? 그게 왜 그런데? 섭정의 섭자를 받잖아요. 하늘의 기와 땅의 기와 공간의 자연의 기를 말입니다. 기가 뭔데 소리가 에너지를 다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써먹을 줄 알고 그것을 활용할 줄 아는 리듬과, 리듬칼하게 운행하는 것이 어? 개들이에요. 그게 한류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자연의학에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꼭 하셔야 되고 배움을 중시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이게 뭐냐면요, 부항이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해독의 원리예요. 해독의 원리입니다. 전 세계 치유를 해, 자연의학을 하는 분들은, 자연의학을 하는 학자분들은요, 해독이 최고입니다. 그 해독이 최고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뜸이잖아요. 뜸이 뭐냐면 음식이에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 국가인데 이게 음식이에요. 이게 침이 뭔데요? 아까 뭐라 그랬어? 우리 이현섭 저게 그 대표님이 얘기하는 이게 뭐냐면요, 이게 형태요. 형태장입니다. 이게 뭐냐? 기예요, 기.
우주에 있는 태양에 있는 이 각종 이 만물에 있는 기를 뭐로? 공간에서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수련이 명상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명상이라는 에너지를 방법을 통해 가지고 그 기를 받는 겁니다. 그게 옛날에는 몰랐어. 근데 지금은 핸드폰을 나오면은요, 핸드폰 나오니까 이제는 다 그걸 알고 있어요. 지금 애들한테 그냥 말을 잘못하면요, 실험 안 읽혀요. 왜? 핸드폰의 원리가 이 원리로 되어 있거든. 응? 예를 들어서 쓰리디 프린트라는 거 알죠?
예.
정보만 집어넣으면 집이 딱딱 만들어지는, 그죠? 이 원리로 돼 있으니까 요새 젊은이 아들 뭐 버릇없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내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나도 답이 나오고 젊은이에게도 말할 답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지금 이렇게 돼 있다. 왜 그만 뜸이 말이야 음식이냐. 오늘 말이야 이거 탁 보니까 여기, 여기 문경 들어오니까 뭐야, 구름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잖아요. 이게 뭔지 아세요? 보이지 않는 그 파장 형태장이 구름이 올라갈 때 내려갈 때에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고, 우리 음식을 먹으면은 그 음식의 에너지가 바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자연의학이에요. 그러면 내가 음식을 섭생을 하면은 내 몸 안에서도 왔다 갔다 하고 지구 세 바퀴 반을 돌리는 겁니다. 우리 음식이, 섭생하는 음식이 바깥에서 돌리는 게 저게 비가 왔다 내려갔다 지금 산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 같이 우리가 이, 이 만물이 우리가 먹는 음식이 말입니다. 이 뜸으로서 음식이, 음이 뭐, 뭔지 아세요? 음이라는 것은 이온화라는 뜻이에요. 어? 자양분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식이 뭐냐? 물이란 말이요. H로 H. 그래서 요새 여러분들이 수소, 신문 티비에 보세요. 수소동맹 얘기하잖아요. 그죠? 수소를 뭐 동맹한다. 일본 놈이 우리를 제치고 미국하고 유럽하고 모여가지고 수소동맹을 해가지고 우리를 제치려고 한다. 나오잖아요. 수소버스 만들어가지고 시승하고 그랬지요. 며칠 전에요. 수소입니다. 수소.
예? 앞으로도 수소치료해요. 수소치료. 예? 이 식은 물이에요, 물. 이거는 자양분이고, 그 다음에 이 형태장에서 기는 뭐냐? 이게 탄소입니다. 탄소. 탄소가 뭐냐? 태양에서 융합발전소를 일으켜가지고 태양이 우리한테 내뿜는 에너지예요. 에너지. 빛이고. 간단하잖아요. 간단하다니까. 이게 태양이에요. 태양이, 태양이 비춰준 탄소라는 거예요. 탄소. 이 탄소의 위대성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쌀이 제일 좋은 음식이냐? 밀하고 보리 왜 좋은 음식이냐? 쌀이, 이제 얘기를 할게요. 전 세계 어느 그 음식보다도 이것을 쌀이 탄소를 제일 많이 갖고 있고, 어디 아까 여기 여기에 뜸과 같이 자양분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쌀이에요. 근데 대한민국에 대해서 쌀은, 대한민국이 쌀은 말이야, 데이터가 없어. 전부 다 우리는 데이터 찾으려면 일본 걸 갖다가 찾는 거야. 응? 왜 그러냐? 아까 그 얘기했잖아. 뽑을 때, 심을 때 물에 심지요? 예? 맨 처음에 저기 모판에 심어가지고 옮기잖아. 그게 뭐냐? 접붙임하고 똑같아. 내가 모판에서 옮겨야 되는 거예요. 옮겨가지고 수생식물이 됐다가, 예? 이 여름에 그 태양에 이글이글 거리는 삼복 더위 있잖아요. 다 거치고 난 뒤에는 물을 쫙 빼죠. 그러면 건생식품이에요. 수생에서 건생. 다른 말로 말하면은 H에서 뭐까지 갔느냐? 산소까지 간 거야. 어? 가서 마무리해가지고 우리 몸에 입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음식 중에 산소가 제일 많이 함유된 것이 쌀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 먹는 쌀은 쌀이 아니야. 그거는 쌀이 아니고 이거는 일본 놈이 대한민국 죽이려고 작전한 거야. 뭐냐? 우리는 통곡물을 먹어 현미밥을 먹어야 되는 거야. 현미가 전 세계 음식 중에 제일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야. 왜? 우리 민족이 우리 거 우리 땅에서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그럼 우리 땅이 어떤 땅이냐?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땅만큼 태양의 에너지를 가장 잘 받고 기온차가 하루 만에, 하루 사이에 기온차가 이렇게 넓은 나라는 이 땅뿐이요. 그래서 어른들이 우리한테 뭐라고 우리 땅을 가지고 금수강산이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죠?